자, 여러분 유하 영상 잘못 클릭하신 거 아니에요. 나가지 마세요. <laughs> 건조한 피드백을 올리고 있는 안제이라고 합니다. 방금 일어난 거 아니고요. 보이스 체인저 아니고요. 일어난 지 한 다섯 시간 됐으며 순수 제 목소리입니다. 이렇게 된 이유는요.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오는 것과 관계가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이 주 정도 감기가 안 낫고 있어요. 근데 좀 심한 여름 감기가 와가지고 지난주에는 생방송도 진행을 제, 못해서 영상이 안 올라갔었고, 그리고 어제는 생방송 진행을 했는데 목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녹화까지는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건피 녹화를 하지 못했습니다. 내 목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죠? 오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기더라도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좀 건강이 썩 좋은 인간은 아니어가지고 감기 붙은 게 조금 오래가는 것 같아요. 요즘 코로나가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이 영상 올려놓고 병원에 다녀올 계획입니다. 아무튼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용에 불편을 <laughs> 드려 죄송합니다. 최대한 빨리 컨디션 회복해서 이제 가을 야구 남은 마지막 한 달 스퍼트 올릴 동안 영상 잘 올릴 수 있게 컨디션 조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수익 창출 뚫리고 영상을 안 올려서요. 멤버십 하나 있는 혜택. 구독해주신 이주원님, 처음올까님, 캐리고님 멤버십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목소리로 닉네임 처음 읊어드리는 두 분은 죄송해요. 아무튼 여러분들 모두 코로나 유행하고 뭐 날이 아직 더워서 에어컨 빵빵하게 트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 아, 버추얼도 목소리 듣고 안 믿을까봐 킨 거임.